억대 연봉을 받고 승승장구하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해외 근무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있어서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직장을 그만둬서 의아했습니다. 더 의아했던 건 직장을 그만두고 택한 직업이 구급 공무원. 그 친구의 말에 의하면 같이 근무하는 공무원 중에 대기업 출신이 많다고 합니다. 취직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는데 자아실현은커녕 워라밸, 안정성 모두 찾지 못하는 청년들이 넘쳐납니다. 한 신문기사에 따르면 대학생과 직장인의 오십팔 점 팔 퍼센트가 공무원 준비를 하거나 준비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칠, 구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공시족이 이십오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무원이 되었다고 안심할 수 있을까요? 공무원을 준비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안정성입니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백 세 시대가 도래한 지금, 공무원 은퇴 후에 삼사십 년의 미래도 안정적이라고 말하기엔 어렵습니다. 자영업을 한다든지 공무원을 할 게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재의 직장에서 유능함을 증명하기 위해 추가적인 스펙을 쌓고 그곳에서 평생 생존하기 위해 노력하면 해결될까요? 이 선택 또한 정답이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한 직장에서 나의 필요 가치가 모두 소진된 후 경쟁자에게 밀려난다면 모든 선택지들을 생각해보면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현실적인 답이 있습니다. 바로 이직입니다. 이 현실적인 답안에도 방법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도전과 방향성 없는 잦은 이직, 타이밍을 놓쳐 한 직장에서 머물게 된다면 당신의 경력은 주저앉게 됩니다. 하나, 이직 타이밍 체크하기. 상황이나 환경에 따른 최적의 이직 시기를 고민하기 전 먼저 본인이 이직을 떠올린 이유부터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잡코리아의 입사 후 일 년 이내 퇴사 경험 설문조사에 의하면 이직 후 만족도를 묻는 질문에 만족한다는 답변은 채 삼십 퍼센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전보다 못하다는 답변도 십육 퍼센트 정도나 있습니다. 명확하고 구체적인 이직 사유가 없다면 이직 과정도 힘들겠지만 이직 성공 후 명확한 이유 없이 또다시 퇴사를 반복하게 됩니다. 경력이 망가지는 건 당연한 결과로 따라오게 되죠. 이직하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둘. 연봉인가 적성인가? 옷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자신에게 잘 맞는 옷이 무엇인지 잘 알고 골라 입습니다. 이직으로 바꿔 말해보면 본인에게 맞는 옷이 높은 연봉과 회사의 네임밸류라면 그런 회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만 보고 고민 없이 결정했다가는 잘못 산 티셔츠처럼 난감해집니다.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다가 언젠간 옷을 버려야 하기 때문이죠.
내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셋. 첫인상의 공식. 이직을 결정했다면 첫 관문은 이력서입니다. 인사 담당자가 지원자의 첫인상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력서입니다. 이력서 하나당 인사 담당자의 눈길이 머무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여러 의견이 있지만 통상적으로 십 분이라고 합니다. 지원자가 넘쳐나는 상황이라면 때에 따라선 십 초도 눈길을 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경력이 오 년이 넘었음에도 신입사원 시절 자소서를 그대로 가져왔거나 포부와 경력 사항을 보면 어느 회사에 지원해도 무방한 이력서가 아닌지 확인해 봅시다. 명확한 이직과 퇴직 사유를 빠뜨리지 않았는지, 그리고 근거 없는 허황된 연봉을 쓰진 않았는지도 중요 포인트입니다. 성의 없는 이력서로 십 초도 눈길을 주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이직의 정석은 현직 헤드헌터인 정구철 저자가 균형 잡히고 성공적인 이직 방법을 담은 책입니다. 현재 이직 예정자이거나 이직이 필수사항인 직장인을 위해 더 많은 연봉뿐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 전환에도 사용되는 이직의 이점과 영리한 이직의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직이 정답인지, 어떻게 이직을 지혜롭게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책, 이직의 정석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